할렐루야. 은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고 주님과 동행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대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깜깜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아멘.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아멘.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어느 곳에 거하든지 때로는 태산을 넘고 때로는 험곡에 가 있을지라도 우리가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삶을 날마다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힘차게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과 여러 가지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모든 영혼들 하나님 날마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입을 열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날마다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거하든지 때로는 태산을 넘든지 때로는 험한 골짜기를 지나든지 우리가 날마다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만 한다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게, 살아가기만 한다면 주께서 우리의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 약속해 주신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변치 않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날마다 날마다 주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캄캄한 밤을 다닐지라도 주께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 우리 인생길에 밝은 빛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므로 우리가 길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 속에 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입을 열어서 주님을 찬송하게 하시되 날마다 할렐루야를 힘차게 부르면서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무엇보다도 온 세계 열방 가운데에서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붙들며 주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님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의 빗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안에 은혜의 빗줄기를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시는 사랑을 보게 해주시고 주님을 찬양해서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주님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에스더 팔 장 일 절 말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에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아뢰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시완월 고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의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기쁨으로 따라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날마다 할렐루야를 힘차게 부르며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각 가정 가정을 주님 날마다 붙들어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의 빗줄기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우리가 할렐루야를 힘차게 외치는, 그렇게 찬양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을 눈동자와 지켜주시고 하나님 어린아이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요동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을 맛보는 거룩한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먼 곳에서 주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에게도 날마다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 기쁨으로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삶이 할렐루야를 힘차게 부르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한 분 한 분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할렐루야를 힘차게 부르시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하수에로 어, 그 왕이 바로 에스더와 아, 그리고 하만에게, 아, 하만이 아니죠. 에스더와 아, 모르드개에게 주었던 그 은혜, 그리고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어, 또 왕에게 구했던 그런 은혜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처형된 하만의 재산을 에스더에게 주게 되고요. 그리고 하만에게 그 주었던 그 왕의 반지가 있었습니다. 그 반지를 빼내어서 모르드개에게 주게 됩니다. 하만의 특권이 모르드개에게 다 넘어갔고, 모르드개는 왕 다음에 그 서열로 오르게 됩니다. 왕은 인장 반지를 내줌으로써 모르드개의 큰 권한을 내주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에스더도 큰 영광을 받았고 모르드개도 너무나 큰 서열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다 끝난 것처럼 생각되어져요. 에스더도 살았고 모르드개도 죽음의 위협에서 벗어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을 향한 위협은 아직 끝나지 않고 있었어요. 왕의 이름으로 선포한 법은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아달월 십삼 일이 되면 유다인은 다 멸망당하는 이 법안은 아직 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왕의 조서는 일단 선포되면 결코 철회할 수 없는 그런 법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이 왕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서 눈물을 흘리게 돼요. 그러자 왕이 유다인을 살릴 묘안을 알려주게 됩니다. 왕의 조서는 철회할 수 없으므로 그에 버금가는 또 하나의 조서를 선포해서 이전 조서를 실질적으로 무력화하는 그런 방법을 그렇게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인을 살릴 다른 조서를 선포하게 되죠. 그런데 그 조서가 바로 모르드개를 통해서 이렇게 선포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시대에도 악한 하만의 궤계로 내려진 조서가 아직도 여전히 존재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에스더도 승리하고 모르드개도 승리하였지만 그 나쁜 법안은 아직 남겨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저는 이 시대에도 하만이 내린 나쁜 조서, 악한 법들이 아직도 이 시대에도 존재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도 모르드개의 법안이 다시 세워져서 그 법들을 통해서 하만의 악한 법들이 무력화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법들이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도 하만의 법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낙태가 죄, 낙태죄가 폐지됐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주, 어, 일인 것이고요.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간통법도 폐지되었습니다. 아, 이 모든 것을 발의한 사람들이 있고 하만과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아, 그런, 그런가 하면 동성애를 옹호하고 조장하는 독소조항에 들어가 있는 차별금지법이 지금 통과될 위기에 아, 있습니다. 그리고 동성애자들을, 아, 동성애자들은 법을 악용해서 아, 축제를 벌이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고요. 아, 그리고 뭐 우리나라는 아직 통과되지 않았지만 아, 세계 다른 나라에서는 자신의 목숨을 자신이 마음대로 끊을 수 있는 안락사의 법이 이렇게 지금 통과된 나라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만과 같은 누군가를 통해서 내려진 악한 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기를 그 악한 법들이 폐지되지 못한다면 모르드개와 같은 새로운 법안들이 통과되어서 그 법들이 무력화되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 낙태, 간통, 독성애, 동성애, 뭐 안락사 등 이런 많은 법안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법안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꼭 잊지 말아야 되고요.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이런 법안들을 냈던 하만과 같은 사람들의 사람들이 결국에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악한 법안들이 하루속히 새로운 모르드개의 법안으로 바꿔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좋은 법안을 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글을 읽었는데요. 제목이 어둠을 밝히는 새벽별 같은 사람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국에서 태어난 존 하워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존 하워드는 아버지로부터 많은 유산을 물려받아 자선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그는 삼십 세 무렵에 여행을 하던 중 프랑스 무장 선박에 사로잡혀 투옥되었다가 보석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영국으로 돌아온 그는 베드퍼드 지역의 주 장관이 되게 돼요. 젊은 시절 감옥에서 고통당한 기억이 있었던 그는 교도관의 뇌물수수와 남녀 구분 없는 감방, 그리고 열악한 위생 상태와 질병을 야기하는 불결함 등의 문제를 개선하고자 자원해서 비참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는 건강이 허락되는 대로 죄수들과 똑같이 생활하면서 아, 악취나는 감옥에서 온종일 햇빛도 못 보고 살았던 경험과 그리고 각지의 감옥을 시찰한 결과를 의회에 제출하게 됩니다. 아, 수감자들의 열악한 환경과 학대 현장을 열정적으로 고발한 그의 진정에 누구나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고 마침내 교도소 개량을 위한 법률안이 통과되게 됩니다. 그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유럽 각국의 교도소까지 시찰하면서 전염병 예방을 연구하다가 결국에는 열병에 걸려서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여, 내 영혼, 내 자녀, 내가 가진 전부를 당신 손에 맡기오니 이곳을 사용하셔서 주님의 무한한 은총의 기념비가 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은 죄수들의, 죄수들을 구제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친 존 하워드는 캄캄한 감옥을 환하게 밝히는 새벽별 같은 존재였다라고 이렇게 써놓고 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르드개와 같은 사람을 원하시고 또한 존 하워드 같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 중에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대 가운데 악한 법안들이 있는데 그 법안들이 무너질 수 있도록, 없어질 수 있도록, 폐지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좋은 법안들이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사회 약자라든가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과 아픔을 보게 하시고, 또한 그들의 아픔을 개선하고 바꿀 수 있는 그런 선한 법안들을 그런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에서 법을 만드는 그런 곳이 바로 국회입니다. 하나님, 국회에 있는 많은 분들이 자신의 당리당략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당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법안들을 곳곳에 발의하게 하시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법안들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 이 민족이 그리고 세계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로 주님 바꾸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하만의 법안이 폐지되고 모르드개의 법안이 그리고 존 하워드가 냈던 그런 법안들이 거룩하게 세워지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요. 기도하실 때 우리나라의 많은 우리 그 입법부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아버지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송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 주님 우리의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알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부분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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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